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구름과 또 그 구름을 보고 또 백성들이 움직일 수 있도록 나팔을 어떻게 신호를 낼 것이고 또 이스라엘 자손은 어떻게 행진을 하였는가, 또 행진하는 가운데 어, 이스라엘 내에 어려움이 생겼는데요. 어, 그 다베라 사건 그리고 칠십 인의 장로들을 세운 이야기가 또, 어, 또 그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어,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셨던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전체 내용입니다. 이 민수기는 어, 어떠한 어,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노정에 있습니다. 이 광야의 이 노정을 가리켜서 어, 스테반 집사가 어, 사도행전에서 설교할 때 이 광야를 뭐라고 했냐면 광야 교회다 이렇게 어, 하나님께서 어, 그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민수기는 교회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교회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갈 때 우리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을 주셨고 또 지도자를 주셨고 공동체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도 봤던 것처럼 어, 기독도가 이제 천로역정에서 처음에는 자기 홀로 걸어가면서 십자가의 경험을 합니다. 십자가의 경험을 하면서 계속해서 그가 어디를 향해 가느냐면은 천성을 향해 가는데, 그 천성을 향해 가는 길에 이 십자가 그 다음 정거장이 어디였냐면은 아름다운 집이었던 것이죠. 이 아름다운 집은 바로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거기에서 그가 무장할 수 있는 창, 방패와 칼도 받고 또 쉴 수 있는 위로와 또 귀한 많은 조언들을 듣게 되어서 그가 거기에서 쉬면서 시온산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예수님께서 그 순례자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그러한 그 쉼터, 아름다운 곳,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어제는 우리가 민수기 구 장에서 하나님의 구름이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진하고 하나님의 구름이 다시 내려앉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진영에 머무는데, 뭐 하루를 머물든 이틀을 머물든 일 년을 머물든 그 구름이 떠나기까지, 구름이 다시 오르기까지 계속해서 머물다가 오르면 떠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어, 이제 믿는 자들은 간다라고 하는 아, 그러한 그 메시지를 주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우리 개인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지만 그러나 그 개인적인 인도함보다 더 큰 인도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개인적인 인도함보다 더 큰 인도함은 바로 교회의 인도함입니다. 교회 안에 속해 있는 성도들이 있고요. 또 그 성도들은 각각 개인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인도를 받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큰 인도하심은 교회 전체가 함께 나가도록 하는 인도함이라는 거죠.
때문에 이 민수기 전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개인 개인의 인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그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그 공동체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나 개인도 중요하지만 교회가 복을 받아야 성도들이 복이 있고, 교회가 은혜로워야 성도들도 은혜를 받고, 교회가 사랑이 넘쳐야 가정에도 그 영향들이 다 미치고 우리 자녀들에게까지 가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 보면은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신데, 바로 교회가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있는 곳이고, 교회를 통하여 뭐라고 했어요? 주님께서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노니, 이, 이 천국 열쇠가 교회에 천국 열쇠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축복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방주에, 방주로 끌어들여서 살리듯 그렇게 살릴 뿐만 아니라 교회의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그런 놀라운 선물들과 역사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 세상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획하시고 또 그런 교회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준비해 가시고 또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그때 이제 십 장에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교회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각자마다 따로따로 홀로 어, 나는 나대로의 인도하심이 있으니까 내 맘대로 갈 거야. 그렇지 않아요. 그들에게 보는 것은 항상 같은 것을 보게 하시고 또 그리하여서 같은 성도들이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하시는데요. 이, 이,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거를 위하여 무엇을 하셨는가? 바로 일 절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서 만들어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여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 은나팔을 만들어라, 두들겨서 만들어라. 그 은나팔을 왜 만드느냐? 회중을 소집하고 진영을 출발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은나팔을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은나팔을 만듭니까? 출발하기 위해서. 출발은 누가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출발과 이스라엘의 멈춤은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결정합니다. 구름 기둥이 뜨면 출발이고 구름 기둥이 내려앉으면 멈추는 거예요. 그런데 왜 여기에 은나팔이 필요하죠? 바로 이 구름 기둥이 뜰 때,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그것이 뜨고 움직일 때에 백성들로 하여금 어떻게 하자고요? 백성들에게 신호를 주는 겁니다. 자, 구름 기둥이 떴습니다, 여러분. 이제 출발합시다 하면서 은나팔로 푹 불 때 이 백성들이 각자 알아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출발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신앙생활이라는 건요, 함께 하는 거예요. 예배도 함께, 기도도 함께, 전도도 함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십 절에 보면은 나팔을 불어서 뭐를 소집하라고요? 어셈블리, 회중을, 회중을 모이라.
우리 하나님께서 모이라고 나팔을 불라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마다 흩어져 있다가 나팔을 불면서 푹 불면은 백성들이 쫙 모이는 거죠. 그리고 또, 또 불면은 백성들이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팔을 아무 때나 부는가? 아무 때나 부는 게 아니에요. 언제 붑니까? 바로 구름이 떠오를 때. 구름이 떠오를 때 나팔을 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나팔을 부는 사람들을 지정하셨어요. 어떤 사람들이 나팔을 붑니까? 아무나 막 나팔을 부는 게 아니에요. 뭐 힘이 있고 배심이 좋아가지고 노래 잘한다고 해서 나팔을 불게 하는 게 아니라 제사장을 시킵니다. 여러분 왜 제사장을 시킵니까? 제사장은 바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뭐가 되는 거예요? 다리를 놓는 사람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인데, 이 제사장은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일이기 때문에 불과 구름 기둥이 떠오를 때 백성들이 그걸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사장은 항상 거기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구름이 언제 떠오르는지, 아마 어쩌면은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제사장들이 보초를 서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불침번. 그래가지고 이 언제 구름이 새벽에 떠오를지 밤에 떠오를지 낮에 떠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밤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불기둥이 떠올랐는데 백성들이 안 가면 어떡하겠어요. 그거를 보면서 불침번을 세워가지고 어, 제사장은 그거를 가지고 떠올랐을 때 즉시로 하나님 앞에 이, 제, 이 나팔을 불도록 그렇게 어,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건 여기 안 나와 있지만 어쨌든 제사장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구름이 언제 떠오르는지, 하나님의 불기둥이 언제 움직이는지 항상 관심을 갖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 제사장인 것이죠. 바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의 제사장으로, 이 땅의 제사장으로 세웠는데 우리 성도들이 교, 세상에 대하여 해야 할 일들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분별하고 그것을 알려주는 것, 그게 바로 전도이고 그것이 바로 선교이고, 특별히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구름이 움직일 때 마지막 때라는 것을 외치고 얘기해줘야 될 사명이 있는 곳이 어디냐면은 바로 교회인 것이죠. 교회는 이 세상의 파수꾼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파수꾼 역할을 함으로 말미암아 잠자는 영혼들을 깨워서 일어나라고, 일어나서 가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움직이라고 한다고. 움직이지 않으면 여기에 폭탄이 떨어질지, 여기에 환난이 임할지, 여기에 어떤 전쟁이 일어날지 우리가 모를 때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 일어나 가자라고 말씀하실 때 그 시간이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도록 그들에게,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깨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이고, 교회는 그 제사장의 역할을 이 세상 가운데 감당해야 되는 것이고, 교회 안에서 또 제사장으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목회자와 또 리더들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을 분별하고 온 성도를, 온 교회를 모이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움직이게 하고 하나님 뜻대로 분별하여서 그 일들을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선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러한 그, 어, 지도자, 그러한 그 목회자, 그런 리더가 바로 이 나팔을 부는 사람인 것입니다. 때문에 이 나팔을 부는 일은요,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나팔을 부는 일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일이고, 그것을 바로 하나님은 제사장에게 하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바로 리더들과 또 목회자들을 위하여 또 이 땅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는 수많은 교회에 그 목사님들, 말씀 전하는 그런 그 교회의 책임을 맡은 그런 사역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뭐해요? 우리 교회만 잘 되면. 우리 교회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호주 교회든 네팔 교회든 영어 교회든 어느 교회든지 다 어셈블리로서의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이기 때문에 이 교회들이 모두가 다 깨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전진하고 거기에 있는 목회자들이 깨어서 하나님 뜻을 분별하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걸어갈 수 있도록 교회를 깨우는 역할을 정말로 모든 목회자들이 다 해야 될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바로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떠오를 때, 불 기둥이 떠오를 때 이 어떤 한 사람만 보는 게 아니라 제사장들이 다 같이 봐야 되죠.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교회들의 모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들이, 저희는 지금 유나이팅에서 나와 있지만 이 교회들이 이제 뭐 이 여러 교회들이 모여서 뭐를 합니까? 바로 이 노회를 만들고 또 교단을 만들고 그러면서 그들이 거기서 분별해야 될 것이 뭐냐? 정치 싸움하고 돈 싸움하고 하는 그런 일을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를 분별해야 돼요? 목회자들이 모여서 또 장로님들과 목사님들이 함께 모여서 총회를 하고 목회를 뭡니까? 이 노회를 할 때 뭐를 하나님, 뭐를 그들이 봐야 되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름이 떠올랐는지, 하나님의 불기둥이 떠오르고 있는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들이 모여서 함께 의논하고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함께 개교회로 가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가자고 하면서 함께 연합하여 움직이는 그 일을 누가 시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시키는 거예요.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요, 바로 하나님의 군대로서 같이 움직여야 되고 나 혼자만 깨어있으면 안 되고 모두가 깨어있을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줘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이제 온 회중이 어떻게 움직입니까? 나팔 소리 하나에 의해서 쫙 모두 움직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함께 움직이는 곳이에요. 함께 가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 교회에 조직을 주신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맨 처음에 누구였습니까? 이집트에서는 노예였어요. 노예는 훈련이 없습니다. 노예는 하라는 대로 하기만 하면 돼요. 노예는 아무런 뭐, 뭐, 뭐 무장도 없고 훈련도 없는 이 사람을 지금 하나님께서 일 년 사이에 뭐를 만들었어요? 군대 조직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거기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시내산에 돌아와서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성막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지금까지 성막을 베풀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십계명과 또 여러 가지 이러한 것들을 했을 뿐만 아니라 또 그 다음에 이 민수기에 오니까 뭐를 해요? 레위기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주고 민수기에는 조직을 개편하는 거예요. 이거를 각 지파별로, 각 족장별로, 그래가지고 군기를 세우고, 그리고 오합지졸이었던 이 사람들, 그냥 여러분 맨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발을 해가지고 어디로 가요? 이 이제 홍해를 지나서 광야를 지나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간다고 할 때 어떻게 갔겠어요? 맨 처음에는 그냥 가족 단위별로 그냥 대충 짐 꾸려가지고 빨리 가자. 줄도 안 맞고 지파 구분도 없고 그냥 무질서하게 그냥 그냥 대충 가는 거예요. 그냥 길은 쭉 늘어서 가지고 이게 몇 킬로까지 늘어섰는지 모를 정도로 약 이백만, 이백만 명이 간다고 해보세요. 이게 이백만 명이 가려면요, 이게 이 예를 들어서 이, 요 앞에 있는 도로가 있는데 도로로 이백만 명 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돼요? 수십 킬로 늘어져요. 수십 킬로. 수십 킬로 늘어져서 이백만 명이 가는데 광야니까 넓, 넓으니까 넓게 갔겠죠. 그러니까 뭐 수십 킬로까지는 넓, 넓어지진 않았겠지만 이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몇 킬로를, 몇 킬로에 되는 어떤 길이를 가지고 갈 때 어떻게 가는 거예요? 오합지졸로 가는 거예요. 오합지졸로. 그냥 질서도 없고 무질서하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모아다가 지금 뭐를 해요? 교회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조직을 만들었어요. 각 지파별로 리더들을 다 세웠어요. 하나님이 지정해가지고 리더들을 다 세워줬어요. 그래서 이제 출발을 어떻게 할 것인가? 성경, 그래서 민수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 구 장까지가 그 출발을 위한 준비예요. 어떻게 합니까? 각 지파별로 리더를 세워서 종족별로 세우고 군기를 만들고, 그리고 어느 지파는 앞에 설지 어느 지파가 뒤에 설지, 맨 앞에 서는 지파가 무슨 지파입니까? 바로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이 군대에 움직이면 움직일 때 맨 앞에 서서 유다가 대장이 되어가지고 맨 앞에 서고, 맨 마지막에 가는, 맨 뒤에 가는 지파가 어디 겁니까? 단, 아셀, 납달리 이 세 지파. 그 중에 단 지파가 우두머리가 되어서 맨 뒤에 처져 있는 사람들, 맨 뒤에 가는 사람들을 이게 붙들고 그렇게 가는 것이 바로 이제 이, 이, 이 지파의 이 행진하는 방법인데, 이런 맨 처음에는 오합지졸로 그냥 대충대충 질서 없이 갔던 사람들이 이제 질서를 지키고 이제 줄을 맞출 줄 알고 그리고 어 사람들을 배려할 줄 알고 앞에 갈지 뒤에 갈지 내가 감당할 것이 뭔지, 레위 자손들은 이제 그전에는 레위 자손들도 사람들 사이에 껴가지고 대충대충 왔는데 이제 레위 자손들은 뭐합니까? 이제 하나님의 성막을 걷어서 게르손과 므라리 지파 이들이 이런 거 메고 가고, 아, 뭐 또 수레에 끌고 가고, 고핫 자손들은 그 지성소에 있는 물건들, 성소의 물건들 다 이게 매가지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 맨 앞에 하나님의 그 지성소에 있었던 그 시온자, 이 법궤가 맨 앞에 가고, 그 다음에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 가고, 또 그 뒤에는 게르손 므라리 자손들이 또 메고 가고 또 끌고 가고, 그 뒤에 또 이스라엘 진영들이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순서를 정하고, 그 다음에 가는 방법, 누가 먼저 갈 것인지, 일 년 전까지만 해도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을, 그러니 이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갑자기 생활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서 우리 삶이 바뀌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정신을 바꾸고 있습니까? 무슨 정신에서요? 노예의 정신에서 누구 정신으로? 군인 정신으로. 노예 정신에서 군대 정신으로. 노예 한 사람 만들어서 군대 정신으로 만드는 거. 여러분, 예전에 이, 이, 저도 군대 갔을 때 맨 처음에는 뭐라고 불렀냐면 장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장정들. 장정들 잘 왔다고. 그래서 의정부로 가가지고 뭐 사람들은 논산으로 가거나 또는 저쪽 이제 그 각 현장에 있는 부대 신병 교육대로 다 배치됩니다. 이렇게 사회에서 그냥 이 물들어 있었던, 내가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잠자고 싶을 때 잠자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바로 이 죄의 노예가 되어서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던 우리들이 이 이제는 군대라는 조직 안에 들어와 가지고 일어나는 시간도 똑같죠. 옷 입는 것도 같은 거 입어야 되죠. 밥 먹는 시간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요, 사람이 질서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군대에서 제대할 때쯤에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와, 요렇게 살면 인생 성공하겠다. 내가 군대에서 살던 것처럼 이런 정신과 이런 생각을 가지고만 끝까지 간다면 정말로 성공하는 삶을 살겠다 생각하고서 내가 이거를 꼭 지키리라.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는 거, 점심 식사, 저녁 이거 밥 먹는 거, 그리고 모든 하는 일들 일과 생활대로 짝짝짝짝 가는 거, 이거를 삼 년 동안, 삼 년은 아니죠, 이 년하고 조금 넘게 그 일들을 계속 해오면서, 야, 이거 몸에 딱 배어서 나가서 정말 이제는 한 번도 훈련받지 않았었기 때문에 내 멋대로 살았는데 정신이 훈련되고 몸이 훈련되니까 이렇게 살아야겠다 결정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얼마나 갈까요?
딱 한 달. 딱 한 달 가니까 그 다음부터는 늘어지기 시작하고 군인 정신이 어디로 갔는지 사라지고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 만약에 옛날에 그 생각 그대로 지금까지 초지일관 이렇게 갔다면 정말로 질서 잡힌 삶을 살았을 거예요. 모든 일에 정말로 이게 지금과 훨씬 더 달랐을지도 모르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에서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이 움직이게 하시고 그들을 바꿔가시는 그런 삶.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분명히 생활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노예 같은 삶, 노예 같은 정신에서 예수 믿는 정신이 뭔지를 배워야 돼요. 그 예수 정신이 뭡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알게 되는 것이죠. 배워서 듣는 게, 물론 배우는 것이 유익은 될 수 있지만 그 배움을, 배움이 내 안에 깊이 들어와서 내 몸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도록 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활을 바꾸시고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우리의 이 모든 삶의 태도를 바꿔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성령의 은혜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죄와 사망 권세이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노예 생활과 노예 근성, 그거 온 몸에 붙어있는 것 싹 빠지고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고 성결하게 살아가도록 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성령님이신데, 하나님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일을 지금 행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 일에 지금 질서를 세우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서가 세워집니다. 출발하니까 예전에는 막 출발했는데 나팔을 불어서 누가 먼저 출발할 것인지 동쪽 진영부터 출발을 하고 맨 앞에 그러니까 누구부터 가는 거예요? 동쪽에는 유다, 잇사갈, 스불론이군요. 동쪽 진영부터 출발을 하고 맨 마지막에 북쪽 진영이었던 단, 아셀, 납달리가 맨 마지막으로 출발하면서 이렇게 출발을 해 가는 것인데요. 이것은 다 함께 가는 겁니다. 다 함께. 교회는요, 함께 가는 거예요. 교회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같이 움직이는 것이 교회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교회는 저렇게 가지만 나는 달라. 이거 뭐 한 거예요? 나는 교회 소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교회에 소속을 줬어요. 이 교회 안에 자기의 위치가 있는 거예요. 이 이십오 절을 보면은요, 여러분 이십오 절, 십 장 이십오 절을 보면은 다음으로 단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다. 이러는 거예요.
맨 마지막은 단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 우리는요, 어디에 속해 있어요? 각각마다 모든 성도들은 각 교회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도 있고요, 다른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도 있고, 저쪽 한 뭐 또 세계 민족 여러 민족 가운데 각각마다 자기에 속해 있는 그런 뭐 교회가 있어요. 여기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교회 안에 속해 있어야 돼요. 왜요? 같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서로 돕고 서로 위로해주고 서로 함께 기도해주고. 그런데 여러분 십일 장을 보세요. 뭐라고 돼 있는가? 십일 장에 보면은 이 십일 장에 일 절, 일 절에 보면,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서 붙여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네 라고 했어요. 여기 진영 끝이 있습니다. 진영 끝. 이 군대 훈련하다 보니까 어때요? 약간 낙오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진영 끝이라는 말이 뭡니까? 진영 끝. 대열에서 이탈한 사람들이에요. 대열에서 이탈해서 자기 멋대로 자기 혼자 이 광야 교회 생활을 함께 해야 되는데, 아우 싫어, 아우 나 우리 안 갈래. 하나님의 불기둥에서 이탈하고 하나님의 구름기둥에서 이탈하는 사람들이 뭐합니까? 악한 말로 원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흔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영에서 내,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생각대로. 그 사람이 뭡니까? 바로 우리가 이 다음 주에 또 우리 천로역정 보겠지만, 다음 천로역정에 지금 나태 또 천박 또 누구죠? 거만, 이 세 사람 만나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누구 얘기일까요? 이게 바로 거만입니다. 거만이라는 사람은 어, 지금 미리 하면 안 되는데, 예. 거만이라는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거만이라는 그 영어의 뜻이 뭐냐면 presumption이에요. presumption. 그게 뭐죠? 내 추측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됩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에요. 나를 살리시고 구원하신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셨으니 이제 믿음 생활은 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내가 살아본 적 있어요? 오늘? 오늘 예수 믿고 살아본 적 있나요? 없어요. 어제는 내가 살아본 적은 있죠. 오늘은 내가 살아본 적이 없고요. 미래도 살아본 적이 없어요. 미래도 살아보지 않았는데 오늘도 살아본 적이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걸어가야 돼요?
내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매일매일 우리는 단 한 번도 걸어가 본 적이 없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걸어가겠습니까? 내 마음대로 막 걸어가다가는 어디로 갈지도 모릅니다. 내 생각대로 아, 여기가 맞을 거야. 내 뜻대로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거야. 천만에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같이 갈 수 있도록 옆에 있는 성도들을 주었고 함께 기도하도록 우리 옆에 있는 교회를 주셨고 우리 교회만 잘 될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교회들도 잘 되도록 기도해 줘야 되고 옆에 있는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고 이 땅에 많은 영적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줘야 되는 거죠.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참으로 하나님 우리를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우리 교회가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하나님 뜻 온전히 분별하여서 주님의 그 구름이 떠오를 때 함께 움직이고 함께 서는, 함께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고요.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의 인도자 되셔서 어떤 사람이 움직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함께 동의하고 함께 믿음으로 그렇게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오늘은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더 기도해 주시고 기도를 못했던 사람들이 기도 이번 기, 이 기도의 기간 동안에 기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받도록 기도해 주시고 믿음이 없었던 사람에게 믿음의 능력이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정말로 사랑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도 하나님 감당할 만한 넓은 그릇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을 분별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걸어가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새벽 시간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합니다. 나팔을 불었을 주님 앞에 하나님을 기도하며 아버지 뜻을 분별로 동의하고 아버지 주님의 그 뜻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같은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사랑, 같은 소망 가지고 하나님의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며 아버지의 서로를 하나님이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그들을 고쳐주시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여 함께 치유받게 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해서 함께 성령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